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고등어입니다. 제가 오늘 학교에 방과후를 하러 왔는데요. 근데 아직 시간이 남아서 지금 비가 와서 학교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우리 반이고요. 간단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밖에 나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10시 40분이고요. 저 지금 목 상태가 좋지 않아서 양해 말씀드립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밖에는 완전 지금 비가 와서 축구하는 애들이 지금 여기서 방과후를 하고 있네요. 네, 딴 데로 가보겠습니다. 네, 저기서는 축구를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로 왔는데 길이 막혀 있어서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네, 그럼 밑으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출발! 네, 지금 축구를 하고 있고요. 아, 네. 여기는 굉장히 시끄럽기 때문에 양해 말씀드립니다. 네, 반대편으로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상태는 지금 비가 옵니다. 살짝 비가 오고 그렇습니다. 아이, 그 배경에다 어두우면, 딱 어두우면 싹 지겠는데. 네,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고 계신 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나요? 네, 재밌게 보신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부산고등어였습니다.